당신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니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사는데 낭비하지 마라. 앞만 보고 점을 연결할 수는 없다. 뒤를 봐야 연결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점들이 당신의 미래에 어떻게든 연결될 것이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 다른 사람의 의견으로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가리지 마라. 어제 있었던 일에 대해 걱정하지 말고 내일 발명하러 가자. 자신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할 만큼 미친 사람들이 실제로 그렇게 한다. 당신의 일은 당신의 삶의 많은 부분을 채울 것이니 일을 진정 만족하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일이 위대한 일이라고 믿는 것이다. 위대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이다. 아직 못 찾았다면 계속 찾아보라. 타협하지 마라. 마음의 모든 문제가 그렇듯이 그것을 발견하면 알게 될 것이다. 나는 우리가 해왔던 것만큼이나 우리가 해내지 못한 많은 것들이 자랑스럽다. 혁신은 1000가지에 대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다. 당신의 마음과 직관을 따르는 용기를 가져라. 그것들은 이미 당신이 진정으로 무엇이 되고 싶은지 알고 있다. 묘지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되는 것은 나에게 중요하지 않다. 밤에 잠자리에 들면서 우리가 뭔가 멋진 일을 했다고 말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 내가 곧 죽을 것이라는 것을 인지하며 사는 것은 인생에서 중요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다. 아무도 죽고 싶어 하지 않는다. 천국에 가고 싶은 사람들도 그곳에 가기 위해 죽기를 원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죽음은 결국 우리의 목적지다. 아무도 탈출한 적이 없기에 죽음은 삶의 가장 좋은 발명이다. 때로는 혁신을 하다 보면 실수를 하기도 한다. 그러니 그것들을 빨리 인정하고 다른 혁신적인 일을 개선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다. 인생에서 가장 후회하는 일은 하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한다. 집중력과 단순함, 그것은 나의 목표 중 하나였다. 단순한 것은 복잡한 것보다 더 어려울 수 있다. 단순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생각을 정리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질이 양보다 더 중요하다. 성공한 기업가와 성공하지 못한 기업가를 구분하는 것의 반은 순수한 인내심이라고 확신한다. 혁신은 리더와 팔로워를 구별짓는다.
인생은 한 가지 간단한 사실을 발견하면 삶이 훨씬 더 넓어질 수 있다. 당신이 삶이라고 부르는 주변의 모든 것은 당신보다 똑똑하지 않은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졌다. 당신은 그것을 바꿀 수 있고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일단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다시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이다. 직감, 운명, 인생, 업보 등 무언가를 믿어야 한다. 이 접근법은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으며 내 인생에 있어서 모든 변화를 만들어냈다. 가끔은 인생이 벽돌로 당신의 뒤통수를 칠 때가 있다. 그러나 신념을 잃지 마라. 실천하는 사람은 중요한 사상가들이다. 이 산업을 변화시키는 사람들은 생각하는 사람이자 실천하는 사람이다.